이재용 부회장은 이병철가의 첫 번째 희생자입니다. 이재용 회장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 이재용 회장이 이제 내려올 때가 아니냐. 자식과 마누라만 빼고 다 바꾸라. 전두환 대통령 집안은 이병철 회장의 집안의 직원이라고요. 그 직원 아들 87년 전두환 시절에 이맹희 회장이 회장이 되고자 하는 꿈이 있었어요. 며칠 전 진보 매체에서 아주 중요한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이재용 회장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 이재용 회장이 이제 내려올 때가 아니냐. 상당히 중요하고 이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가 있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친구는 상당히 오랫동안 대기업을 취재했던 친구고, 그리고 또 그 매체는 현 정권과도 상당히 가깝게 보이는 매체입니다. 저는 그 기사를 보고 아, 드디어 올 때가 왔구나. 현 정권이 그리는 재벌 정책이 무엇인가, 이거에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재용 회장은 이때까지 삼성가에서 이병철 회장, 이건희 회장, 이재용 부회장으로 이제는 3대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유일하게 구속된 총수입니다. 이때까지 이병철 회장도 사카린 밀수라든가 이런 대변혁이 있었지만 구속까지 되진 않았었습니다. 이건희 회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희 회장도 유명한 그 김용철 변호사의 폭로, 그리고 비자금 사건 이런 거 있었지만 검찰에는 불려갔었지만 구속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재용 부회장은 현 정권 들어서 최순실 사태 이후에 구속된 이병철가의 첫 번째 희생자입니다. 당시에 저는 이재용 회장 재판을 구속됐을 때 재판을 직접 참여했었습니다. 1심 재판장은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최순실 씨한테 도와준 것은 총수가 돼야 하는 현안 때문에 말을 지원해주고 거기에 지원해줬다. 현 정권, 그러니까 당시 정권과 유착되어 있었다는 게 당시 재판장이 논리였고, 그러나 2심 재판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집행유예로 나왔고 이제 대법원 판결을 앞둔 상태입니다. 요즘 삼성은 사실 한 15개월 동안 20여 회가 넘는 공권력에 의한 압수수색이 계속되어졌습니다. 일반 기업이면 그 정도면 아예 기업을 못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계에서도 우려하는 부분도 이렇게 해서 연일되는 압수수색, 영장 청구, 구속 이어져서 어떻게 기업을 영위할 것이냐, 이 부분에서 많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삼성을 빼고 삼성전자나 삼성그룹을 빼고 기업을 논할 수는 없습니다. 시가총액만 얼마입니까? 400조 원이 넘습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과 맞먹는 그 정도 규모입니다. 이러한 삼성전자가 연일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노조를 만드는데 방해했다는 혐의로 수많은 임직원들이 불려갖고 구속되기도 했고, 요즘은 바이오직스와 합병하는 과정에서 비리가 있었다라고 해서 압수수색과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있습니다. 증거인멸 혐의로 부사장들이 구속되고 현재도 계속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 2부에서 지금 이쪽을 담당하는데 삼성 한 건 수사를 위해서 최고의 엘리트 검사들이 총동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과연 삼성이 기업 경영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마 현 정권을 잡고 있는 주체 세력들이 재벌 개혁을 위해서는 삼성이 소유권과 경영권을 분리하려는 이게 아닌가 충분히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모 언론에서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결단할 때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겨냥이 누구냐? 바로 이재용 부회장을 경영권에서 손을 떼라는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과연 소유와 경영을 인위적으로 분리할 수 있겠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를 강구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소유와 경영을 분리하는 전문 경영이 모든 걸 할 수 있느냐, 잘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구하는 것 같습니다. 전문 경영이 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삼성 반도체가 오늘날 이렇게 된 이유는 전문 경영이 있었으면 결코 오늘이 삼성 반도체는 될 수가 없었습니다. 80년대 이병철 회장이 투자를 할 때 삼성그룹의 공채로 들어갔을 때 반도체 배정이 되면 모든 그 신입사원들이 아, 죽었구나. 거기는 상당히 그때 여러 가지 문제로, 그러니까 급여라든가 여러 가지 삼성 내 위상이 아주 쪼그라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이병철 회장은 그때 과감한 투자를 했습니다. 언젠가는 세계적인 회사를 만들 것이다. 반도체 회사에서 다 웃었습니다. 과연 삼성에서 반도체를 만들 수 있겠느냐. 그러나 세계 최초로 64 D램을 만들어내면서 오늘이 반도체 신화가 됐습니다. 그때 만약 전문 경영이었으면 한 라인을 까는데 5천억이 들어가는 대규모 투자를 할 수 있었겠느냐. 10년, 20년을 내다본 투자였기 때문에, 오너 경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45 젊은 나이에 회장이 됐습니다. 이병철 회장이 암투병하면서도 아들에 대한, 이건희 회장에 대한 경영권 승계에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갖추고 돌아가시고, 그래서 회장이 됐을 때 5년 만에 유명한 선언을 합니다. 프랑크푸르트 선언이라고 그러는데 200명이 넘는 삼성그룹 임원들을 전부 순차적으로 프랑크푸르트로 불러냅니다. 자식과 마누라만 빼고 다 바꿔라. 그러한 위기의식을 조장해내면서 당시에 핸드폰이라든가 가전제품이 불량품이 있으면 다 불태우고 부수고 했습니다.
하나의 쇼로 비춰졌지만 그러면서 이제는 양이 아니고 질이다. 그 당시에 또 직원들을 7사제라고 해서 아침 7시에 출근해서 저녁 오후 4시에 퇴근시키는 이런 파격적인 실험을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9 to 6라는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저녁 6시에 퇴근하는 그런 것을 과감하게 배격했습니다. 그것은 곧 무슨 얘기냐? 임직원들이 마인드 자체를 바꾸겠다는 그런 시그널이었습니다. 그 후 삼성 애니콜은 당시 핸드폰 시장에서 특히 유럽에서 최고의 프리미엄급으로 각광을 받고 오늘의 삼성전자를 만드는 데 다시 기틀이 됐습니다. 이게 오너 경영이 있었기에 가능한 겁니다. 이재용 부회장께서 지난 2016년 최순실 사태 때 국회 청문회 때 비서실을 어떻게 할 것이냐 했을 때 해체하겠다고, 즉흥적이었는지 아니면 깊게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해체하겠다고 해서 본인이 구속되고 며칠 후에 해체를 발표했습니다. 삼성하면 우리가 흔히 관리 삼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나와지는 거 보면 이 증거 자료들을 공장에 파묻혀 있었던 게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전 삼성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들이 지금 일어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이재용 부회장이 과연 그만한 관리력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미전실이 해체된 후에 그만한 컨트롤 타워가 없는 상태에서 이것을 제대로 관리를 못하는 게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의아합니다. 세계적인 기업이 이렇게 허술하게 관리를 하고 이렇게 쉽게 검찰에 털리고 부사장들이 불려가고 구속되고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재용 회장이 리더십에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건희 회장도 이재용 부회장한테 아주 철저한 교육을 시켰습니다. 흔히 재벌 2, 3세, 4세들한테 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재용 코스라는 그런, 이재용 코스라는 무엇이냐? 서울에서 경기초등학교, 청운중학교, 경복고등학교, 서울대학, 일본 게이오대학, 미국 하버드 경영대학원, 이 코스를 거쳤습니다. 일본과 미국에서 최고의 대학, 서울, 한국에서 최고의 학부를 나오고 석사, 박사 과정을 다 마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경영 수업도 1991년 삼성전자로 입사를 시켜서 2003년 삼성전자 상무보가 되고 2014년 부회장을 만듭니다. 이건희 회장이 2014년 5월에 갑자기 쓰러져서 지금까지 식물인간 상태로 있는데, 그 전까지 이재용 부회장은 나름대로 경영 코스를 다 밟았습니다. 지금 현재 5년이 지났습니다. 5년이 지나서 한 것은 선택과 집중. 선택과 집중이라는 것은 방산업체라든가 또 화학업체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병철 회장이 애지중지하던 건물들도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전자와 금융, 무역, 레저 이쪽에 이 부분에 선택과 집중을 하면서 오늘이 이재용식 그림, 이재용식 삼성그룹이 미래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을 밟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과정에서 최순실 사태가 났고 근 1년여 동안 구속이 돼서 교도소 생활을 했습니다. 하고 지금 집행유예 나와서 이제 대법원 판결이 남겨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다시 2심이 확정 안 되고 파기환송돼서 구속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2심 자체 유죄가 된 게 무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아직 남아있지만 그에 따라서 이재용 회장이 거취가 달라질 것입니다. 6월 들어서도 벌써 이재용 부회장이 사장단 회의를 여러 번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삼성이 이재용 부회장이 포스트 이재용 혹시나 있을 거에 대비해서 전문 경영인들한테 위기의식을 고취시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내지는 실제로 지금 삼성그룹이 삼성전자가 상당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반도체 경기가 지금 내려가며 하강되면서 작년과 같은 이익은 절대 지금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신사업 투자, 신수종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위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위축, 즉 삼성그룹의 위축은 결국 우리 국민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합니다.
이건희 회장 될 때는 어떻게 그 승계가 잘 되셨나요? 그때 다른 문제 없이 잘 됐나요?
이맹희 회장이 경북고등학교 32회예요. 노태우, 정호용 이런 사람들이 고등학교 동기예요. 87년 전두환 시절에 이맹희 회장이 회장이 되고자 하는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병철 회장은 암 말기에서 거의 수명이 얼마나 안 남았을 때 그 사실을 알았어요. 알아서 그 삼성 회장으로 후계는 누구를 갖다 놨냐면 당시 총리했던 신현확 씨를 삼성 회장으로 갖다 놨어요. 그분이 TK 대부예요. 정호용, 노태우 이런 사람들이 신현확 회장한테는 고개를 못 들어요.
정권의 실세들이 그래도 북쪽에서 힘 못 쓴다는 얘기죠.
신현확 회장한테는. 그래서 너희 준동하지 마라. 그래서 결국은 이맹희 회장도 접고, 전두환 대통령은 원래 이병철 회장 삼성 정미소의 공장장, 아버지가 공장장이었어요. 전두환 대통령 집안은 이병철 회장의 집안의 직원이라고, 그 직원 아들.
대공고를 나오는데, 그래서 그 전두환 동생인 전경환 씨는 누구의 보디가드였냐면 지금 CJ 이재현 회장 어렸을 때 유치원 다닐 때 학교 운전 겸 차 태워주는, 그러니까 12.12 일어나기 전까지 보디가드였었어요. 그런 인연이 있어요.
청와대 경호원이 아니었어요, 원래? 정경환 씨가?
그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맹희 씨 집안하고, 물론 이병철 집안이지만 이맹희 회장하고 가깝기 때문에 이맹희 회장은 욕심을 좀 냈었지. 저랑 인터뷰할 때 그 얘기를 했었는데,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삼성그룹하고 현대그룹하고는 확연한 차이가 날 정도로 현대그룹이 앞섰어요. 매출이나 세계적인 브랜드나 이런 거에서 현대가 확실히 앞섰어요. 그래서 그때 이건희 회장이 우리가 1등, 세계를 1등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우리 신수종, 새로운 먹거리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때 당시 자동차로 나가려고 했었고, 프랑크푸르트 선언 이후에 1995년 북경 발언이라는 게 있어요. 정치는 사류, 관료는 삼류, 기업은 이류, 이렇게 얘기를 그 북경 특파원들하고 점심 먹으면서 오찬 간담회에서 그 얘기를 했다가, 그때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YS가 노발대발해서 결국은 삼성이 자동차로 진출을 하려는 계획이 몇 년 동안 늦춰져요. 그래서 그때 이건희 회장은 그만큼 배짱이 있었어요. 그때 기자들한테 무슨 얘기를 했느냐. 반도체 공장 하나를 짓는데 도장을 1000개를 받아야 된다. 이만큼 규제가 많은 나라에서 어떻게 사업을 하겠느냐 하면서 정치는 사류, 관료는 삼류라고 해요. 역대 정권적으로 규제 철폐를 부르짖지 않은 정권이 없었어요. 그러나 공무원들은 규제를 갖고 있어야 자기 행세를 하게 되면 계속 새로운 규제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기업하기 힘든 환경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희 회장하고 이재용 회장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재용 부회장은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속단하기 힘들지만, 이건희 회장은 회장 등극해서 5년 만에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직원들을 끌고 가는데, 이재용 부회장도 이제 이건희 회장이 2014년 5월에 쓰러져서 만 5년이 지났는데 그에 대한 새로운 아젠다라든가 이런 거에서는 아직은 잘 나타나지 않아요. 물론 검찰 수사라든가 교도소 수감 뭐 이러한 것들이 있었지만 새로운 비전을 기대하는 게 재계나 삼성 내의 사람들이 시각이고, 또 일반 국민들도 그렇고, 과연 이 삼성이라는 거대한 호를 잘 이끌고 갈 것이냐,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것도 한편은 사실입니다.